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1200m 금요경마 제주의 8경주 10마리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안쪽 3번 달천왕비, 바깥쪽 7번 광해왕자, 8번 연소까지 빠른 출발로 7번, 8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차분하게 안쪽을 공략해 들어오는 3번 달천왕비가 3위권, 바로 뒤편 9번 전설무적 역시 선입권에서 7번, 8번, 9번, 3번, 6번, 10번 순으로 6마리가 앞섭니다. 선두 안쪽에서 7번 광해왕자 결승선 뒤 건너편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립니다. 바깥쪽 8번 연소와 7번, 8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외곽으로 9번 전설무적과 가장 바깥쪽 10번 세용지마가 선입권에서 안쪽 3번 달천왕비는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들어옵니다. 선두는 7번 광해왕자 7세마 타조 임재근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바깥쪽 타조 김홍건 기수의 4세 거세마 8번 연소와 함께 두 마리가 3코를 벗어나고 있고 바깥쪽 10번 세용지마 11살의 마필, 안쪽 3번 달천왕비와 차분하게 전개하는 9번 전설무적 역시 선두권 6마리가 5마리가 뭉쳐있고 바로 뒤편 6번 솔저와는 격차가 4마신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7번 광해왕자 바깥쪽 8번 연소 두 마리 계속된 선두권 접전 4코너까지 끌고 갑니다. 7번, 8번, 3번, 9번, 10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8번 연소와 안쪽에선 7번 광해왕자가 맞붙었고 그 인코스에서는 3번 달천왕비가 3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외곽으로 9번 전설무적과 10번 세용지마까지 3위권에 팽팽합니다. 세 마리가 뭉친 가운데 선두는 7번 광해왕자 7세마 광해왕자가 선두 굳히게 나섰고 2위권 8번 연소가 뒤편으로 밀린 가운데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3번 달천왕비 바로 뒤편 10번 세용지마가 2위권에 도약해 나서기 시작합니다. 선두 7번 광해왕자와 2위권 싸움 1번 10번 10번 1번 두 마리말 7번 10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종반까지 선두를 지켜냈던 7번 광해왕자 타조 임재근 기수와 다시 한번 호흡이었습니다. 7번 광해왕자 큰 격차로 안쪽에서 여유 있는 승을 기록했고 바로 뒤편에서 격차는 크게 벌어졌습니다. 타조 한용민 기수 10번 세용지마 그리고 1번 판치가 2위권 접전이 팽팽했던 경주였습니다. 세 마리가